오늘도 밖으로 쉐리 끼 나왔습니다. 오늘 뭘 할 거냐 하면은 뉴트리아는 겨울잠을 잘까? 겨울에도 뉴트리아가 잘 잡히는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밖으로 또 쉐리 끼 나왔습니다. 제가 최근에 좀 안 와가지고 당근이 썩어가고 있어. 그러면 뉴트리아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새 당근으로 갈아줘야 돼. 얼음이 지금 한 빨대 얼어 있거든요. 와. 네, 여기도 안 잡혔습니다. 새삥이 당근 갈아주고요. 어이씨, 요도 안 잡혔고요. 됐습니다. 자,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. 안경알 없지? 요새 누가 안경알 있는 거 끼고 댕기노? 없는 게 트렌드인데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겨울에 먹이가 없으니까 요 지금 없거든요. 풀이 전부 다 지금 이 보면 다 누렇잖아. 그러니까 이제 이 당근 이런 거 보면 눈깔 뒤집어지는 거지. 와, 이거 얼음. 와. 저기는 안 잡혔죠? 에? 보이죠? 아, 자스. 36번째 뉴트리아 포획에 성공을 했습니다. 리아가 그래 루돌프가 됐노. 씨, 코짱디가. 울음소리 들리죠? 너는 조금 있다가 죽는다. 지옥시연 또 했습니다. 아니다. 너는 내가 밥 먹고 나서 죽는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제가 또 매너 있게 마지막 가는 길에 최후의 만찬 저기가 당근 한 개씩 항상 넣어주거든요. 줘봐, 줘봐, 줘봐. 바로 먹죠. 정신 나갔다. 정신 나갔어. 저만큼 식성이 좋아. 지가 갇혀있는데도 저 처먹잖아. 아니, 한 개 더 물어. 한 개 남았다. 아니, 그 너무 이제 그런 눈으로 가엽게 바라보지 마. 여러분이 먹는 돼지고기, 소고기도 얼마나 불쌍한데, 처음에 보면은 소 눈이 얼마나 예쁜데 얘는 교란종이란 말이야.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, 오래 보신 분들은 아 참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하고 있다. 이거 처음 오랜만에 기 들어와서 보신 분들은 불쌍하게 측은하게 보는데, 어이구 저.
울음소리 우는 게 지금 경계한다고 이제 웅웅거리는 거거든요. 아따, 물 때는 개도 안 건드리는데. 오늘도 뉴트리아 포획에 성공을 했습니다. 네, 겨울에도 겨울잠을 안 자고 지금 겨울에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저 당근 이런 거 주면은 눈깔 뒤집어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겨울에도 잘 잡힙니다. 그래서 겨울에는 뉴트리아가 겨울잠은 자지 않는다. 함안에 국밥집 있거든요. 백종원 아저씨도 왔다 갔는데 그거 가서 국밥 한 주댕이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이 고향에 뉴트리아 다 뒤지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. 그래 내가 은퇴를 하지. 요도 포인트인데 저씨 오리 저거, 오리 저거 잡아서 꼭 못 비야 되는데 저 독 없으면 다 잡아먹습니다. 특히 이제 눈에 불을 켜고 잡아먹는 것들은 생태계 교란종 교란시키는 놈들은 더더욱 가만 놔둘 수 없어. 가발 쓰고 가면 조금 부끄러운데 여러분들이 계시니까요 조금 덜 부끄럽습니다. 저 부자입니다. 뉴트리아로 받은 상품권들. 엄마 찾아 음매, 아빠 찾아 음매, 불상을 짓다가 깨가 반짝. 아씨, 조금 부끄러운데. 안녕하세요. 국밥 한 그릇네.
예, 앉으세요.
깨 챙겼거든요. 어머니 머리 스타일이 저랑 같네요. <laughs>
아니다. 더북에서 칠라고 하니까 좀 괜찮다 하고 이러네.
예. 아, 그래요? 되게 잘 어울리시는데.
지금 이대로 있어도 되겠나요?
지금 거울 보듯이 본 겁니다. 저는 가짜 머리고요.
응. 좀 칠까 싶은데 추워서 그냥 있을까?
더 있어야지. 추우면은 덮어야지.
아니, 좀 더 있을까?
예.
<laughs> 떠지겠네. 모자 쓸 필요가 없네.
예, 이게 모자입니다.
멋지네, 왜?
머리를 뭘로 갖고 머리 좀 가발. 제가 인기 유튜버거든요. 지금 여기 2,500분 보고 계십니다. 이 뭔 개소리야! 여기 깨가 안 들어있네. 깨 좀 치가 먹게.
응.
깨 쪼개 치고.
이렇게 가다니는 거 봐.
예, 깨를 좀 좋아하거든요. 우와, 꼬숩다. 꼬수봐. 이게 한우라. 이게 무무 녹아피거든. 우와, 꼬수다. 싸나운 끼백이 또 생초 한 주댕이 하고.
김치도 한 입, 어이구, 요구사항 많다. 돼지야. 벌써 없다. 벌써 없어. 아, 잘 먹습니다. 계산요.
나 머리 보고 놀랬다.
잘 뽑겠지?
미쳐버리겠네, 참말로.
<laughs> 잘 먹습니다. 엄마야, 씨, 커피집에 아침에도 한 빨대 있는데 뭐 먹지? 카페라떼가 제일 무난한데 아이스 카페라떼 시원하게 한 잔 먹게. 아, 맞다. 아, 얼죽아 먹는다 해놨고 카페라떼 먹고 있다. 와, 이 습관이 무섭다. 그래서. 어이구, 빨리 나오네. 감사합니다. 아, 안돼. 이 카페라떼 맞아요? 됐어. 뭐 주는 대로 먹으면 되지 뭐. 깨 적게 치고. 꼬습다. 꼬습어. 아메리카노는 연탄 맛이 좀 납니다. 분위기 좋은데 또 딱 자리 잡아가지고. 연탄 안 먹어봤습니까? 어릴 때. 어릴 때 그랬습니다. 못 살아가지고 국민학교 때 커피가 먹고 싶어가지고. 근데 커피가 파나? 돈이 없어서 또 못 사먹고. 그래가지고 그 연탄 넣어가지고 물 좀 헹가가지고 흔들어가지고 먹으면 그게 이제 아메리카노. 아, 이게 아메리카노구나 해가지고 먹고 그랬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와, 해운대 좋지. 대학교 때 그 해운대 많이 갔습니다. 그 20살 때 그 이제 돗자리 한 개 딱 들고 가가지고 맥주하고 딱 묵고 있으면서 이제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이제 딸내미들도 삼삼오오 놀러 왔거든요. 그 딱 낮에 물놀이 할 때 옆에서 튜브 좀 뒤집어주고 이제 이래가 있다가 그 몇 분이서 오셨어요? 남자분들 있어요? 이렇게 물어보고 없다 하면은 아, 그러면 저녁에 맥주 한 잔 이래가지고 같이 놀고 그랬디. 전문용어로 까대기 친다고 하지. 요새 커피는 요게 깨가 들어서 나오거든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요 MZ세대 커피입니다. 이게 아메리카노. 안녕. 삐바.